안녕하세요. 오늘도 확실하게 일을 또 가고 있습니다. 비가 오는데 전화했더니 뭐야, 여기 좀 장거리래. 시내 같으면 그냥 뭐 비가 와도 저쪽에서 공사 중지 뭐 신호 없으면 그냥 계속 가는데요. 이거 화천이다 보니까 장거리잖아요. 그래서 전화를 걸어봤지. 그랬더니 화천은 비가 안 온다고 오래요. 그래서 가는 겁니다. <laughs> 가서 하루 하면 좋지 뭐. 그래요.
미끄러운 도로입니다.
얘네들 또 오늘 그냥 회차시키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. 아,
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.
이런 날은 빨리빨리 결정을 내려줘야 좋은데, 장거리 오는 차들은. 뒤에 차 늘어선 거 봐요. 어, 저렇게 뒤에 밀린다고. 그래서 오늘 제가,
미끄러운 도로입니다.
제가 이때 서행 운전하는 차량이잖아요. 그래가지고 뒤에다가 그 눈알이 있죠?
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.
눈알이. 눈알이 붙였어요. 어, 두 개. 적재함 뒤에다가 딱 두 개. 눈썹 있는 걸로. <laughs> 좀 큰 걸로.
급커브 구간입니다.
아, 나 지금 저렇게 오는 차들이 누가 또 조를까봐 나 아주 그게 없다. 그것도 브레이크 밟으면서 내려가야 되고, 또 오르막에서는 또 힘이 없어서 못 올라가고. 그 구 점 오 톤이 그렇게 쉽게 막 운행할 수 있는 그런 차량은 못 돼요. 편안하긴 하죠. 이 좌우 롤링도 좀 덜하고 편한, 그 오 톤이나 사 점 오 톤 뭐 이런 차들보다는 편안하긴 한데, 그런 면에서는. 근데 이 저속 차량이다 보니까 이제 뒷차들이 엄청 걱정이 되는 거죠. 그 시간이 촉박한 차들이 뒤에서 추월 나가려고 그냥 막 나가니까, 저는 또 어떤 방법을 취하냐면은 최대한으로 이 저거 안 돼 있잖아요. 이렇게 나갈 수 있는 거리, 그 거리가 생기면은 이 조수대 쪽 방향으로다가 방향 지시등을 켜요. 그래서 내보내주지요. 그리고 앞에서 차가 멀리 이렇게 내다보고서 차가 온다 그러면 다시 또 운전대 방향으로다가 차, 저거 방향 지시등을 켜서 차를 못 나가게 막죠. 근데도 나가는 사람이 있어요. 아, 그럴 때는 진짜 가슴이 철렁해. 아, 뭐 그렇게 이렇게 해서 살아나가야지 뭐. 서로 도와가면서, 그죠? <laughs> 에휴, 사는 게. 오늘은 토요일이라서 안 오는데도 이 정도예요, 이 길이.
어, 뒤에 차들이 저렇게 밀렸었어요. 그러니까 오르막을 제대로 못 올라가고 내리막을 제대로 못 내려가니까 뒤에 차가 밀릴 수밖에. 근데 조금 더 늦으면요 더해요. 지금은 그래도 출근 시간 전이니까 그렇지. 조금 있다가 이제 출근 시간 이제 막바지 출근 시간 되잖아. 더 이상 출, 일찍 출발하라는 거는 어제 저녁에 가라는 얘기지, 그죠? 그러니까 그렇게까지는 좀 무리고,
약 삼백 미터 전방에 차량 단속 구간입니다.
이제 요거 있잖아요. 앞으로 한 이십 분 정도 뒤에 오잖아요. 그러면은 뒤에 차들 바글바글해요. 막 추월 막 나가고, 어, 무지하게 위험해집니다. 그래서 제가 그런 그 시간대에는 삼가하고 있어요. 이게 왜 그러냐면 여기서부터도 한 이십 킬로미터? 그러니까 어제 제가 그 군부대 공사하는 데에서가 팻말 지나가면서 봤는데 오십칠 킬로미터 팻말을 봤나?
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.
어제?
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.
오십, 춘천 오십칠 킬로미터라는 그 팻말을 본 것 같은데요. 그렇다면은 이 사람들 지금 보통 보면 한 육십 킬로미터 내지 칠십 킬로미터 운행하는 거예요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하루에 백사십 킬로미터 정도 길게 잡으면. 근데 앞으로의 길은 이거보다 더 안 좋다는 얘기죠. 더 좁고 꼬불꼬불하고 그런 길을 가야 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조금 이제 한 이십 분 정도 제가 늦게 출발하면요, 그 사람들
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.
앞에 조금만 편편한 길 보이면 그냥 추월 막 나가요. 어우, 그럴 때는 겁나. 그래서 아, 참 그렇게 그 운전하는 건 보고 싶지가 않은데, 젊은, 나도 젊은 나이 보냈지만은 젊은 나이에는요, 아침밥 먹는 거보다 일 분 더 자는 게 더 좋아요. 아, 그걸 내가 알거든. 나도 그랬으니까. 그래서 그 사람들 보고, 아, 그렇게 바쁘면 좀 일찍 출발하지. 저는 그 소리 안 해요. 그 소리 하면은 진짜 제가 제 양심을 걸고 저의 젊은 시절을 속이는 거야. 안, 안 일어났거든. 깨워도. 더 자고 싶었거든. 그 뒤에 오시는 분들한테 아, 좀 일찍 일어나서 좀 가지, 그 소리 안 해요. 제가, 제가 차라리 한 삼십 분, 사십 분 일찍 가는 게 나아. 그거 안 보기 위해서. 근데도 처음에는 안 보지. 처음에는 쭉 갈 때는 나 혼자 가죠. 이렇게 지금처럼. 지금 차 한 대도 안 오잖아요.
이렇게 혼자 가요. 혼자 가다가 이제 시간대가 되면은 이제 엄청나게 몰려드는 거죠. 아, 그 상황, 그 위험한 상황을 피해주고 싶어. 아, 불안한 일이 현실이 됐습니다. <laughs> 비가 와가지고 작업이 안 된대요. 아, 그래가지고 지금 다시 돌려서 회차해가지고 나가는 중.